안녕하세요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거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녹화 기준으로 오늘 밤이나 내일 밤 정도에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칠웰의 오피셜이 떴습니다. 아, 사실 하베르츠도 녹화가 미리 되어 있고 티아고 실바만 녹화를 하면 되는 상황에서 메시딜까지 나와서 지금 정신없이 녹화하고 있다라는 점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물론 오피셜은 지금 내용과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베르너 같은 경우에는 독일 쪽에서 주급을 굉장히 높게 잡았는데 첼시 올 때는 굉장히 낮아져서 왔거든요. 원래 주급이 이거였던 거죠. 오피셜 난 거 보면. 그렇기 때문에 칠웰의 주급이나 오피셜 정확한 금액은 계속해서 여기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하베르츠가 먼저 나갈지 이게 먼저 나갈지 모르겠지만 이적에 대한 이유, 그리고 가격에 대한 뭐 제 의견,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활용될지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격입니다. 지금 거론되는 거는 종합적으로 보면 결국 오천만 유로냐 오천만 파운드냐 하지만 원래 거론됐던 칠천만 파운드, 팔천만 파운드보단 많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런 얘기가 찬반에 많이 갈리더라고요. 제가 보면 야, 그래도 비싸다. 그래도 여전히 비싼 거 아니냐? 두 번째, 그래도 램파드가 원하면 이 정도면 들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후자에 가깝습니다. 왜냐면 콘테 감독과 우리가 있었던 일이 있잖아요. 루카쿠를 그렇게 원했는데 결국 모라타를 사줬고 결국 모라타와 콘테는 잘 맞지 않았던 거. 차라리 그냥 감독이 원하는 걸 들어주는 것이 아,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는 좀 그렇지만 칠웰이 잘 안 되면 그나마 감독 탓이라도 할 수 있는데 사실 램파드 감독이 원해서 안 터진 선수가 크게 없기는 합니다. 왜냐면 마운트나 타미 아브라함, 타미 아브라함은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양아들이라고 불리는 마운트는 정말 잘 썼거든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잘 썼기 때문에 어, 레스터 시티에서 보여준 모습도 분명 훌륭합니다. 후반기는 조금 아쉽지만, 하지만 칠웰이 와서 램파드 감독과 시너지를 맞춘다면 램파드가 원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저는 그냥 램파드 감독이 초보 감독이라서 그렇게 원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감독 자체가 나름의 철학이 있고 나름의 이런 플랜이 있기 때문에 램파드 감독과 만난 칠웰은 조금 더 잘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십구, 이십 시즌에 보여줬던 초, 초중반에 보여줬던 그 모습을 첼시에서 보여줄 수 있다. 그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보고, 칠웰이 아직까지는 어립니다. 물론 마냥 어린 유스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여전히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그리고 잉글랜드 자원이 많고 첼시에선 보여줄 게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레스터 시티보다는 조금 첼시가 공격적인 옵션이 더 좋다고 봅니다. 레스터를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만 지금 첼시가 영입하는 기조를 보면 굉장히 좋은 팀으로 거듭나고 있거든요. 칠웰의 공격력이 이런 공격진을 만나면 좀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오피셜이 떴는데 이 가격이 아니다, 이 가격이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피셜 가격이 뜰 거고 여기 제가 지금 알고 있는 가격이 뜨겠는데 이거의 격차가 크다 그러면 제 발언은 취소입니다. 이 만약에 이 가격이 너무 높다, 원래 알고 있었던 뭐 칠천만 파운드 막 이런 거다 그러면 절대 싫지만, 오피셜이 낮기 때문에 뭐 싫고 좋고는 없지만 정말 잘못된 영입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너무 많은 돈을 투자했다 할 수 있지만 이 가격이 이 가격과 차이가 없다면 정말 좋은 영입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감독이 원하고 너무 높았던 금액을 잘 깎았기 때문에 마리나 그라노브스카야가 정말 좋은 일을 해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필요도를 보시죠. 어, 이거는 뭐 동어 반복일 수도 있어요. 뭐, 어, 왼쪽. 사실 우리 왼쪽이 정말 정말 안 좋았습니다. 에메르송은 원래 사리 때는 그렇게까지 나쁜 선수가 아닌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부상이 있었던 건 알고 있습니다만 부상을 당했다고 해서 다 돌아온 폼이 너무 나빠지는 선수는 없거든요. 근데 에메르송은 그저 그래, 그저 그래? 아주 좀 안 좋은 선수까지 돼버려가지고 좀 안타까웠습니다. 뮌헨전 모습 정도를 보여줬다면 꾸준히 기용됐을 수도 있겠는데, 아, 그동안 보여줬던 폼은 정말 안 좋았고, 알론소는 말 그대로 반쪽짜리 선수잖아요. 쓰리백에선 좋은데 포백에선 정말 최악인. 아, 그렇기 때문에 벤 칠웰은 자연스럽게 필요도에서는 주전을 금방 먹을 것 같고요. 아, 또 이게, 이게 잘생겼지 않습니까? <laughs> 미남들만 또 수집한다는 얘기를 듣고 있는, 미남들만 수집하고 있는 첼시라는 얘기를 듣는데, 어, 개인적으로 칠웰 잘생겼죠. 아, 그리고 왼쪽. 왼쪽은 제가 알기로 애슐리 콜이 나가고 탄코가 이제 거길 메꾸기 시작했던 그때부터 한 몇 년 됐죠. 어, 정확하게는 십사, 십오 시즌부터는 탄코가 왼쪽을 많이 받고 그 후엔 뭐 알론소가 오면서 안 받는데 그때부터 계속 위기였습니다. 여기는 항상 보강해야 된다, 보강해야 된다 했는데 드디어 감독이 원하고 정말 왼쪽 풀백, 아스필리쿠에타는 오른쪽 풀백이니까 차치하더라도 정확하게 빠르고 공격력 있는 풀백이 왔습니다. 수비력을 좀 더 키울 필요는 있지만 여전히, 어, 벤 칠웰은 좋은 옵션으로 온 거고요. 제가 봤을 때는 벤 칠웰 같은 경우에는 첼시의 공격력을 좀 올려줄 수 있다. 왼쪽 공격력은 풀리식이 또 있고 베르너가 톱이기는 하지만 왼쪽 윙과 톱 사이 어딘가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하프 스페이스를 끊임없이 공략하는데 잘하면 왼쪽 공격력이 극대화될 수도 있겠다. 풀리식과 벤 칠웰만 잘 맞아든다면, 베르너와 벤 칠웰만 잘 맞아든다 그러면 오히려 한동안 오른쪽 공격력이 좋았죠. 윌리안도 좋았고 그랬는데 아자르 이후로 오랜만에 왼쪽이 살아나는 일도 벌어지겠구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램파드 감독 전술에서는 이 양쪽 풀백의 도움, 아 물론 현대축구에서는 다 그렇기는 합니다. 왼쪽 풀백의 공격력이 중요한데 제임스, 탄코보다는 제임스 공격력이 더 좋으니까 제임스와 칠웰이 나와갖고 양쪽에서 오버래핑 해주고 크로스를 양질로 올려준다 그러면 또 키, 이 칠웰이 킥력이 좋거든요. 킥력이 좋기 때문에 오버래핑 좋고 스프린트 좋으니까 공격력, 특히 약팀하고 할 때는 이 수적 우위를 왜 못 가져가는지 모르겠는데 점유율만 높고 뒤에서 많이 돌리잖아요. 어, 좀 적극적으로 전진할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램파드 감독이 좀 많이 중요시 보는 것은 활동량입니다. 활동량이 좋은 선수, 마운트라든지 탄코라든지 어, 캉테라든지 코바치치라든지 이렇게 활동량 좋은 선수를 좋아하는데, 아, 칠웰도 활동량 정말 좋은 선수예요. 투지 있고 넘어져도 이렇게 다시 뛰려 그러고 약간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칠웰의 필요도 면에서는 확실히 첼시에 많은 플러스 요인을 줄 수 있다. 물론 단점은 수비력도 있고 후반기에 폼이 떨어졌다는 느낌도 있지만 음, 팀을 바꾸면서 이렇게 리프레시 되는 선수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칠웰이 분명히 첼시에서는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결론입니다. 칠웰은 굉장히 좋은 영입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무슨 타글리아피코, 텔레스, 뭐 또 누가 쳤죠? 레길론 다 좋은 선수들입니다. 특히 레길론 같은 경우에는 후반기 폼만 봤을 땐 칠웰보다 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가격은 터무니없이 낮았고요. 왜냐면 칠웰이 뭐 칠천만 파운드 이렇게 거론될 동안 삼천만 유로 정도 거론됐기 때문에 레길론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전히 레길론을 좀 더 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램파드 감독은 꾸준히 칠웰을 원한다라는 게 공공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램파드 감독이 원하는 영입이 됐으면 좋겠고, 이러다가 옛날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산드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산드로만 쫓아다니다가 결국엔 영입을 못하고 그런 일이 벌어졌거든요. 하지만 그런 불상사가 벌어지지 않고 이렇게 왼쪽 풀백, 그렇게 우리 첼시를 시달리게 했던 왼쪽 풀백이 드디어 보강됐다라는 거, 그리고 램파드 감독이 원한다라는 거, 음, 여러모로 봤을 땐 좋은, 좋은 영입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격도 여전히 똑같이 말하지만 오피셜 가격이 제가 아는 가격이라면, 제가 아는 가격이라면 굉장히 잘 나는 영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더 기분 좋은 건 뭐냐면 이 영상은 오피셜이 나고 나서 찍은 게 아니라 나기 전에 찍은 건데 이미 왔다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아, 많은 분들, 그럼 뭐 타팀 팬들도 부러워하시고, 아, 또 좋아해 주시고, 저는 그럴 때 더 감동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뭐 첼시 팬들은 당연히 기쁘시죠. 어, 첼시에 좋은 선수가 오면 당연히 기쁘신 건 당연한 건데 타팀 팬들이 부러워요. 우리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되게 응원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런 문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 사람을 봤을 때 조금 언짢더라도 저 사람을 봤을 때 에이씨, 우리는 영입도 못했는데 쟤넨 영입하네? 이렇게 언짢게 보실 게 아니라 분명히 그 팀이 좋은 일도 있고 희로애락이 있고 우리도 희로애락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좋게 봐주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모든 클럽들이 다 잘 되는 그런 이피엘이 됐으면 좋겠고 어느 누구도 부상 입지 않는 이피엘 한 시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칠웰의 영입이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제 티아고 실바만 찍으면 되나?